쿼터 이십오 대 이십이였습니다. 서울이 삼 점 앞섰고요. 자, 서울. 네, 지금 또 여기 샷, shot clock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십사 초가 아까부터 자꾸 문제 생기는 것 같은데 좀 여기 본부석에서 좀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되면은 뭐, 네, 시간 맞춰주고, 맞춰주고 칠 초 맞춰주겠죠? 네, 십칠 초, 칠 초 주어지니까 십칠 초입니다. 자, 십칠 초 남면 이렇게 되면 좀 솔직히 전북 같으면 좀 불리한 거거든요. 흐름이 끊어진 상황에서 다시 칠 초이기 때문에. 좋습니다. 나승준 빼주고요. 좋습니다. 한, 아, 좋아요. 동점입니다. 한도영 선수 동점입니다. 던집니다. 넣어줍니다. 최영철. 바로 넣어줍니다. 맞대응하고 하고 있고요. 이십팔 대 이십오입니다. 한도영 선수 넣자마자 이거, 뭐, 이거 맞은 건 좀 안 좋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확 올라오려고 하는데 꺼져버렸기 때문에 좀 수비 쪽에 지금 전북이 다 괜찮, 공격은 참 좋은데 수비가 문제, 문제를 좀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. 서울도 마찬가지고요. 나승준 안 넣습니다. 아, 네, 잡아줍니다. 네. 넣어줍니다. 최영철. 연속 오 점, 오 점 해주면서 오 점 차로 벌립니다. 삼십 대 이십오입니다. 찍으시는 분이 네, 서, 서울, 서울 편이라서 네, 가끔씩 환호, 환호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한, 어디, 한도영. 네, 잡고요. 이십이 번. 네, 안 됩니다. 가겠죠, 박기철. 넣어줍니다. 칠 점 차로 벌립니다. 전북 한번 작전 타임 끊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. 네, 안 끝내요. 아, 준비 땅 하자마자 순간적으로 칠 점 먹었거든요. 전북 벤치 쪽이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. 자, 나승준 대 최준석, 박기철. 아우, 저 쏘나. 아우, 넣어줍니다. 네. 이십이 번 김태진 선수, 어우, 정말 잘해주고 있어요. 손을, 빠, 이게 슛 터치가 빨라서. 트래블링입니다. 네. 공중에서 한번 여기 참 돌았거든요. 자, 서울도 이제 선수 교체가 있어야 될 상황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교체합니다. 일 번 이영민 선수 나옵니다. 한체대 칸스 아까 이영민 선수랑 여기 최영찬 선수랑 같은 학교고요. 스피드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네, 육 파울볼입니다. 네, 고의적으로 끊었다는 겁니다. 고의적으로 끊었을 때는 앞에 사람이 있든 없든 고, 고의적인 게 눈에 보이면 네, intentional 파울 주게 되어 있습니다. 박정준 선수 좀 약간은 좀 너무 노골적이었다는 게 좀 아쉬, 아쉬운 점이고요. 근데 이제 이명석 선수 자유투인데 이, 이 선수의 약점이 프로 선출입니다. 동부까지 갔다 온 프로 선출인데 자유투가 좀 부정확하다는 게, 그리고 가뜩이나 미국 갔다 와서 시차 좀 보겠습니다. 네, 이겁니다. 네, 자유투 쪽이 좀 스무스하지 못하다는 건데요.
네, 두 개 다 놓칩니다. 자, 갑니다. 이명석, 박희철, 이명석, 최준석 넣어줍니다. 삼십사 대 이십칠, 칠 점 차로 다시 벌립니다. 최준석 선수 미들 출신 되게 좋은 선수예요. 신장은 안 큰데 이것저것 많이 잘해줍니다. 자, 이십이 번 저 선수 김태진 선수가 이제 팀의 핵심이라고 봐야 됩니다. 아, 또 넣어줍니다. 십사 번 이정원 선수 슈터, 슈터십 깔끔합니다. 네, 바스켓 good입니다. 최준석. 네, 이명, 이명석의 나이스 패스, 어시스트에 이은 최준석의 바, 바스켓 good. 네, 어우, 팔 점 차로 벌리고 이, 이슛 넣으면 이제 구 점 차가 됩니다. 아, 좋습니다. 자, 구 점 차로 벌어집니다. 서울이 저기 전북에 구 점 차로 앞서게 됩니다. 전북 이, 이번 공격 중요합니다. 김태진 선수랑 아까 저 전체적으로 슛, 슛은 다 좋거든요. 아, 보겠어요. 자, 오케이. 자, 네, 갑니다. 박희철 득점합니다. 저 이명석의 패스에 사십 대 이십구로 십일 점 차, 두, 두 자리 숫자로 점차로 최초로 벌립니다. 자, 이정원, 네, 박, 어, 박정준. 뭐야? 아, 저걸 쏘나요? 감 뜁니다. 나이스 패스. 네. 네, 저기 안 들어가는군요. 또 뺐습니다. 이명석. 네, 나이스 스틸입니다. 넣어줍니다. Alley-oop으로 넣어줍니다. 전북이 지금 작전 타임을 빨리 빌려야 될 것 같은데. 네. 전북 작전 타임입니다. 사십이 대 이, 이십구로. 사십이 대 이십구로 서울이 십삼 점 차로 순서, 순, 순, 순식간에 벌립니다. 자, 시작했습니다. 어, block입니다. 이호환 block이고요. 이명석 뜁니다. 이호환 삼 점입니다. 들어갑니다. 십육 점 차로 벌립니다. 서울. 네, 전북을 십육 점 차로 벌립니다.
전북은 팀을 좀 정비할 필요가 있어요. 이거 뭐 들어, 들어왔는데 속공에 지금 속수무책이거든요. 블락당합니다. 네, 다 나이스 패스입니다. 아, 네. 이어, 이영민 선수 너무 깊이 들어갔어요. 저걸 못 넣어주나요? <laughs> 나승 선수 좀 살이 많이 쪘습니다. 자, 서울 작전 타임입니다. 사십오 대 삼십일로 서울이 십사 점 앞섰어요. 근데 이 전북으로서는 불운할 수밖에 없는 게 해필이면 팔 강에서 이 좋은 전력 가지고 서울, 우승 후보 여기 서울을 만났다는 거고요. 자, 최진수 갑니다. 파울입니다. 트래블링, 트래블링 선언이 됐습니다. 이영민 선수 빠지고 저 다시 최영철 선수 들어가고, 서울은 지금 선수 교체가 생각보다 너무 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손발, 베스트에 손발 맞춰가는 과정 같아요. 네, 아, 이정훈 선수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골 밑에 들어온 선수 봤던 것 같은데 마음이 좀 급한 것 같습니다. 박희철 선수 너무 너무 조, 좁은 데를 팠어요. 오. 들어갑니다, 최영철. 자, 이 점 미들슛을 더 벌리면서 사십칠 대 삼십일로 네, 다시 십육 점 차로 지금 전북을 벌립니다. 전북 전력이 만만치 않은데 수비가 로테이션이 너무 늦다는 게 좀 아쉬운 점이에요. 공격은 뭐 나무랄 데 없습니다. 다만 이런 강팀하고 처음 만나봤기 때문에 경기 적응 능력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. 네. 자, 이명석, 아, 잘 쳐냈어요.
아,
쏩니까? 어, 저 장거리 슛 쏘셨습니다. 이번 진원영 선수 한, 얼추 한 팔 미터 이상 구 미터 정도 돼 보였는데. 파울입니다. 루즈 볼 파울입니다. 네, 지금 서울가 지금 거친 플레이에서 왜 안 불러주냐고 지금 항의를 하고 있는데요. 뭐 심판 콜에 좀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다.
자, 구 번, 전북 구 번 박정진 선수 네, 리딩 잡아주고요. 이정원 선수. 무리했지 않나 싶은데요. 네, 파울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저 심판 성향을 좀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 루즈 볼 파울에 대해서 상당히 엄격하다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. 남은 시간 삼 분 십 초 남았고요. 삼, 이 쿼터 삼 분 십 초 남았고 사십칠 대 삼십사로 서울이 십삼 점 앞섰습니다. 안 들어갑니다. 어, 잡아줬고요. 파울임 또 다시 루즈 볼 파울입니다. 네, 박정준 선수 자기 아니라고 그러는데, 네, 맞습니다. 자, 이제 전북은 다음부터 팀 파울 들어갑니다. 전북은 다음부터 팀 파울 들어갑니다. 네, 교체가 나옵니다. 네, 이태훈 선수 에스케이 다이너마이트 에이스로 지난주 끝났죠. 저쪽 하모니베스트 에스케이 다이너마이트에서 에스케이 upset을 일으켰던 그 에이스입니다. 아, 네, 못 봤던 것 같습니다. 에스케이에서 upset 그때 등번호가 이십삼 번인데 득점을 이십삼 점 했죠. 그리고 저기 피데스, 네, 남편분, 네, 여기 득점, 네, 팀 피데스한테도 그때 이십 점 가까이 넣어서 이게, 이게 침몰시켰던 그 선수입니다. 에스케이 다이너마이트, 네, 에스케이 계열사하고 전혀 관계없습니다. 신길 구로, 구로 약자라고 하더라고요. 네. 아, 쏩니다. 아, 잘 잡아줬어야 되는데. 파울입니다. 뒤에서 밀었습니다. 아, 발목 쪽이 약간 다, 다친 것 같은데요. 서로 좀 이호환 선수 발목 잡고 있고 지금 김태진 선수 발목 잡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밀리면서 떨어진 것 같아요.
이십이 번?
네, 이십이 번 선수. 근데 그렇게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이 전북은 이제 군산 쪽에 이제 선수들 다 모아서 나, 나온 팀이다. 그러니까 울프팩은 알겠는데 M이 어딘지 잘 저도 좀 약간 헤매고 있는데 선수들이 잘 좋네요. 잘하고 있습니다. 다만 좀 강팀들하고 경기 경험이나 좀 체력 부분 쪽이 약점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좀 있었, 있었으면 좀 하나 아쉬움이 있는 팀입니다. 단일팀으로 이 정도면 훌륭한 팀입니다. 김태진 선수가 에이스급 활약을 했던 선수라서 부상이 있다면 이제 큰일이겠죠, 전북에는. 교체돼서 나가는데 지금 이상하네요. 네, 거의 네, 교체가 다 들어왔습니다. 장, 여기 이유한 나가고 장정열 들어오고요. 다시 박희철이 다시 들어왔습니다. 네, 잡아줍니다. 이명석 일 번 카드를 거의 계속 만지작거리는 것 같습니다. 계속 저, 저 카드를 쓰, 쓰고 있고요. 박희철.
이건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. 네, 밀려나갔어요. 안 들어갑니다. 장영남 선수 홍대 센터, 여기 센터고요. 홍대 점프센터고 스피드입니다. 키가 백구십오고요. 부산 출신입니다. 이번에 박희철 선수가 좀 아쉬웠던 건 너무 공간이 없는 데다가 집어넣었어요. 그러니까 세 명이 몰려있는 데다가 거기도 줬기 때문에 그 선수 공간이 있는 데 줘야 되거든요. 아쉬운 점입니다. 이태훈 선수한테 공간이 좀 줘야 되는데 공간이 너무 없었다는 점이. 아, 장영남 선수 이제 키가 워낙 부담스러울 거예요. 여기 백구십오거든요. 전북이 지금 서울이 사십칠 대 삼십오로 십이 점 앞서고 있습니다. 아, 십 분 사 쿼터를 끊으니까 점수가 무지막지하게 납니다. 어, 이정원 선수 슛 좋던데, 아, 왜 슛 좋다고 칭찬하면 안 들어가요. 네. 욕할 수도 없고. 아, 미치겠습니다. 이정원, 아, 좋습니다. 이정원 선수, 네. 사십칠 대 삼십육으로 십일 점 앞서갑니다. 서울이 십일 점 앞서갑니다. 잡아가고요. 자, 최영철 다 빼고 이명, 아이고, 이건 아니죠. 이거는 잠깐 무리가 있었던 게 이명석 선수의 턴오버입니다. 하이 포스트에 있는 선수가 안으로 들어간다고 쳐더라도 저 뒤로 날아가는 패스거든요. 저 패스는 못 봤습니다. 생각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아직, 시, 아직 시차가 들깬 걸까요? 자, 박정현 났고요. 네. 아, 잘 뺐습니다. 이명석.
아우!
아, 저거 최영철 선수 아니했어요. 그냥 잡고 슛 쏠까 잡을까 생각하다가 두 가지 동시에 하면서 아웃시켜버렸어요. 플레이 자체를 좀 끊어서 갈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. 서울은. 전북도 공격이 거의 일 대일이거든요. 지금 패스, 패스, 패스에서 만들었던 아까 일 쿼터의 공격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이정원. 네, 아까 이 선수 득점 상당히 좋았는데요. 아, 이정원 선수 막 갑니다. 이명수, 이태훈 가겠죠? 나이스입니다. 이태훈 선수 저런 득점에 관해서는 거의 달인이라고 봐야 돼요. 손꼽습니다. 저런, 저런 득점은. 네. 사십구 대 삼십육, 십삼 점 앞섰습니다. 서울이 십삼 점 앞섰고요. 진원호 선수, 아, 안 들어가네요. 파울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 전북 다음부터 팀 파울 들어가야 됩니다. 아직까지 팀 파울 안 걸렸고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. 전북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.
이명석 잘 뺐습니다. 파울입니다. 네. 시간이 계속 가고 있어요. 네. 남은 시간 삼십사 점 오 초에 사십구 대 삼십육, 서울이 십삼 점 앞선 가운데 이태훈 선수 자유투입니다. 이태훈 선수 자유투가 상당히 정확한 편이고요. 네, 자, 전국대회 데뷔전 첫 자유투 어떻게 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케이 다이너마이트 여러분, 자기 팀 에이스 어떻게 쏘는지 보겠습니다. 넣어줍니다. 네. 십사 점. 십사 점 앞섰습니다. 전북 이번 한 번 공격이 되게 중요합니다. 빨리 공격할 거냐, 되게 느리게 공격할 거냐. 빨리, 제 공격 빨리 하고 다음번 공격 한 번 더 보는 것도 괜찮고요. 넣어줍니다. 오십일 대 삼십육입니다. 아직 이 쿼터가 안 끝났는데 오십일 대 삼십육입니다. 점수 엄청나졌습니다, 지금. 네, 나이스, 나이스 스틸입니다. 최영철 갑니다. 넣어줍니다. 최영철. 오십삼 대 삼십육. 네, 십칠 점 차 앞서갑니다. 전북 마지막 공격이었고요. 뺐습니다. 최영철. 넣어줍니다. 박규철 마지막에, 네. 오십오 대 삼십육입니다. 네, 서울이 오십오 대 삼십육으로 십구 점 앞선 가운데 이 쿼터 종료했습니다.